사실은 그 역사라는 게 제가 나이가 이렇게 들어서 우리 역사도 어 참 우리가 너무 모르고 살아왔다는 거. 뭐 연개소문, 그러면 연개소문의 이미지가 사실은 박정희 그럴 때 떠오르는 이미지나 뭐 최근에 우리가 이순신 그러면 이순신에 대한 이미지가 떠오르듯이 연개소문, 그럼 연개소문에 대한 이미지가 쫙 떠올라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역사라는 것은 역시 그 인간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역사를 추동시켜간 인간을 알아야 되고, 그 인간을 안다는 것은 그 사람의 그 biography를 안다는 거예요. Biography를. 그래서 이 여, 여러분들이 역사 공부를 하려면은 가장 중요한 것은 전기를 읽는 거죠. 전기에 관한 정보가 되게 상당히 많이 있으니까 그걸 조사해서 전기를 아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그 루소의 사상을 연구하는데 루소의 전기를 모른다 이러면 그거 안 돼요. 몽테스큐에, 그러면 몽테스큐에라는 사람의 전기를 우리가 알아야 되고, 최근에 제가 본 그 영화는 테레비, 중국 테레비에서 뭐 어느 테레비인지 모르지만 하여튼 강, 강시 대제라고 하는데 이걸 대제로 안 하고 여기서 강시 띠꼬라고 그랬어요. 강시 제국이라고 하는 테레비 영상물인데 오십 회짜리예요. 오십 회짜리. 상당히 많죠. 그래서 내가 최근에 그 며칠 동안 마치 그 학교를 땡땡이 치고 그냥 하루 종일 그 영화관에 앉아가지고 땡땡이 치고 있는 불량한 그 고등학생처럼 한 일주일 동안 아무것도 못하고 이거를 봤는데, 테레비를 보는 것의 가장 그 장점이라고 하는 것은 전체적인 상황에 대한 그 감정이입이 좀 쉽다는 거죠. 강희대제를 보고 있는 동안에 강희라는 인간을 그래서 그 작가가 감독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묘사를 하냐에 따라서 그게 왜곡이 될 수도 있는 거지만은, 그 인간의 고민과 그 인간을 둘러싼 모든 환경이라 이런 거를 영화를 보면은 상당히 쉽게 empathy라고 그러죠. 우리의 그 파토스가 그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Empathy가 이루어질 수 있는 게 아주 장점이고, 그리고 그 테레비 사극이라는 게 또 너무 그 극적인 장면들을 위해서 그 스토리를 왜곡하고 이런 거는 있지만 역사적 사실에 근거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사극을 보는 것은 상당히 도움이 된다. 근데 중요한 것은 현대 중국을 이해하는 문제인데, 현대 중국을 우리가 이해한다는 것 자체가 청나라를 이해하지 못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역사를 명말까지만, 중국 역사를 공부할 때도 대체적으로 뭐냐면 명말까지는 대개 그 대학에서도 제가 어렸을 때 명말 역사까지는 공부를 꽤 하는데, 어, 전문적으로. 근데 청나라가 완전히 공백으로 어, 남아 있었거든요. 그거는 이십오 사라는 개념에 청사가 안 들어가요, 아직. 이 중국의 이십오 사는 명사에서 끝납니다, 전부가. 그래서 어, 너무 청나라를 모른다. 근데 이 강희 제국이라는 작품을 보면서 이 캉시 마 대제라고 그러죠. 우리가 강희 대제라고 그러는데, 정말 이 드라마를 통해서 현대 중국의 성립 자체가 이 정말 손문의 이게 결국 만청과의 대립이었단 말이죠. 만청, 만청과의 대립이고, 어떻게 하면 이 만청이라는 이 제국의 모든 제도나 문물이라든가 이걸 무너뜨리고, 손문의 경우는 공화국을 세우느냐. 제국과 공화국은 이제 개념이 다르죠. 공화국이라는 거는 권력자를 국민이 참여해서 어떤 선출하는 방식의 그야말로 민주 공화제이기 때문에 민주라는 개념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손문이라는 사람은 아주 철저하게 공화제에 대한 신념이 있었고, 그래서 이제 그 유명한 손문의 생애를 다룬 최근의 드라마가 이제 주향, 조샹공허라는, 이것도 아주 엄청 우리나라에 돼 있는지 모르지만 이것도 위대한 드라마입니다. 이 조샹공허라는 텔레비 사극이 있는데, 이 만청 제국을 이 무너뜨리고 공화제를 성립하는 이 과정에 이제 손문의 역할이라는 건 뭐 신해혁명을 중심으로 한, 그야말로 신해혁명 전후로 한 손문의 이 활약이라는 것은 뭐 엄청난 거죠. 그러니까 그것을 이제 결국은 모택동이가 먹었단 말이에요. 이 손문의 노력을 계승, 계승한 것이 사실은 이 모택동이 계승을 한 거란 말이에요. 이 열매를 모택동이 따먹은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건 또 아이러니컬하게 공화제가 아니라 이제 공산주의, 사회주의라고 하는, 그렇게 해서 중국이라는 게 성립을 했는데, 공산주의가 됐든 공화제, 공화정이 됐든 이거 전체적으로는 만청을 타도한다고 하는 이 개념은 벌써 십구 세기 후반을 사실은 아편전쟁이라고 하는 외, 외세로부터의 침입과 더불어 여기에 내, 내부적으로 일어난 가장 큰 사건이라는 게 태평천국의 난이라는 거 아니냐 말이죠. 그러니까 태평천국은 뭐 만청을 어떻게 타도하느냐 하는 운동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천육백사십사 년에 그 숭정제가 그 경산에서 목을 메어 죽는 그, 그러면서 명나라가 실제로 멸망하고 뭐 이 청이라는 게 만청이라는 게 들어와서 강희제와 옹정제와 건륭이 끝나는 시점이 천칠백구십오 년 정도니까요. 그러니까는 소위 말해서 십칠 세기, 십팔 세기 여기에 이제 청의 전성시기가 건립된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서구라파에서는 이제 계몽주의 사상 시대고 우리나라로 치면 영정조 시대니까 전 세계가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불란서 혁명이 일어나고 미국 혁명이 일어나고 이러는 시점이니까 전 세계가 그야말로 가장 개명한 가장 그 꽃이 피었던 시기고 이것이 현실적으로 실현되는 실현되는 과정에서 혼, 온갖 그 혼선이 벌어지고 어, 이런 것이 이제 그 십구 세기였다고 한다면은 이제 이십 세기라는 것이 이제 제각기 민족 국가로서 이제 근대적인 이념을 현실적으로 구현해 간, 음, 그러면서도 이, 이때 시대에 계몽주의가 꿈꿨던 모든 로만티시즘이 막 깨져간 시기가 이제 이십 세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은 이 삼대제가 청나라를 건립했을 때 중국이라고 하는 오늘의 우리가 중국이라고 하는 이미지는 사실은 뭐냐면 전부 이 만청시대에 만들어진 거란 말이에요. 삼대제를 통해서 만들어진 모습을, 그러니까 사실 그 전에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중국의 강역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았거든요, 중국에. 어디 중국이 티베트, 우이구르를 다 먹고 동베를 다 먹은 그런 중국이 어디 있냔 말이에요. 중국이라는 건 기껏해 중원을 중심으로 한 거고, 기껏해야 뭐 남방이라고 그래봐야 뭐 광동성 이쪽으로 저기 하는 거지. 그러니까 중국이라는 게 사실은 역사적으로 실제로 조그만 거예요, 이게. 그런데 그 중국이라고 하는 오늘의 그 강성한 이미지를 만든 거는 강희대제가 만든 거예요. 근데